무서운 이야기 입술 살인마 2화입니다. 그녀의 등 뒤에서 둔탁한 발걸음 소리가 들려왔다. 그녀는 깜짝 놀라거나 얼른 고개를 앞으로 내려 차근차근 길을 걸었다. 하늘을 올려다보며 힘없이 걷는 모습을 뒤에 있는 사람에게 보이는 게 왠지 창피했기 때문이었다. 그런데 계속 걸으면서 소아는 뒤에 있는 사람이 자기와 발걸음 속도를 똑같이 하고 있다는 그 사실을 깨달았다. 그녀는 분명히 기분 탓이라고 생각했다. 원래 사람의 발걸음 속도는 다 비슷비슷하니까. 그러다 문득 그녀의 머릿속에 어느 한 이름이 떠올랐다. 입술 살인마. 갑자기 전신이 소름이 돋았다. 뉴스에서 봤던 입술 살인마의 모습이 떠올랐다. 설마 뒤에 있는 사람이 그 살인마인 거 아닐까? 소아는 침을 꿀꺽 삼켰다. 그러다가 이건 다시 이건 기분 탓일 거라고 생각했다. 원래 밤길에 인적이 드문 곳에서 누군가가 자기 뒤를 걸어가고 있다면 누구나 불안감을 느끼기 마련이니까. 하지만 불안한 마음은 쉽사리 사그라들지 않았다. 그녀의 몸은 숨을 죽이고 긴장 상태를 유지했다. 그리고 그녀의 신경은 그녀의 발걸음을 재촉시켰다. 소아의 발걸음 속도가 빨라지자 뒤에 있던 사람도 더 빠른 발걸음을 걷기 시작했다. 그러자 불안감이 더해갔다. 소아는 잠깐 곁눈질로 뒤에 있는 사람을 보려다가 말았다. 무서웠기 때문에. 하지만 그녀는 얼른 이 불안감을 떨치고 싶었다. 그러기 위해서 그녀는 다시 한번 용기를 내어 고개를 천천히 뒤로 돌렸다. 어? 크고 검은 바바리 코트에 이미 마른 피로 얼룩진 하얀 마스크, 빨간 중절모, 그리고 날카로운 식칼. 소아의 시선을 확인한 그의 입가에 미소가 번졌다. 잠시 머리가 멍해졌다. 뉴스에서 봤던 그 모습, 그리고 저 미소, 저 사람은 입술살인마였다. 어? 아! 소아는 금방 상황을 인식하고 얼른 내달리기 시작했다. 그리고 도망치면서 비명을 질렀다. 달리면서 고개를 살짝 뒤로 돌려봤다. 살인마는 무서운 기세로 소아를 쫓아오고 있었다. 그녀는 떨리는 눈동자를 다시 앞으로 돌렸다. 그리고 계속 비명을 질러댔다. 왜 그 살인마가 날 쫓고 있는 거야? 아, 왜 하필 오늘? 왜 하필 내가 걸린 거야? 아, 뭐야, 왜? 소아는 속으로 오늘 노래방에서 가서 실컷 노래를 부르고 춤을 췄던 자신을 원망했다. 잡히면 죽어.
입술 빼앗겨. 제발, 제발, 제발. 노래방에서 너무 힘을 뺐던 탓이었을까. 다리에 힘이 금방 풀리기 시작했다. 그녀의 달리기 속도는 점점 느려졌다. 이러다간 죽는다는 생각에 소아는 두 주먹을 꽉 쥐고 달렸다. 어떻게든 속도를 늦추지 않기 위해 애를 썼다. 살인마에게서 살아남기 위해. 누가 없어요? 누가 좀 살려줘요! 계속 속도가 느려졌다. 다리에서 점점 힘이 빠져나갔다. 뒤에서 자신을 쫓아오는 발소리가 점점 가까워지는 게 느껴졌다. 그녀는 아예 눈을 감고 몽척껏 소리를 질렀다. 모퉁이에 다다랐다. 그는 모퉁이를 돌아서 왼쪽 길로 가려고 했다. 그쪽이 인파가 많은 도로로 향하는 길이었으니까. 어! 그러나 그녀는 발을 헛디뎌 앞으로 꼬꾸라지며 넘어졌다. 세게 넘어지니 힘이 확 빠져나가는 기분이 들었다. 그는 신음하며 공포에 몸을 떨었다. 무릎이 까져 피가 나고 팔뚝에도 상처가 났지만 소아는 그런 상처들을 인지하지 못했다. 얼른 일어나야 한다. 도망쳐야 한다. 소아는 팔에 힘을 주고 일어나려고 했다. 그러자 그녀의 등 뒤에서 무게에 있는 무언가가 팍 내려앉았다. 그녀의 상체는 다시 강제적으로 바닥에 내려앉았다. 바닥에 가슴을 부딪힌 탓에 소아는 헛기침을 했다. 어! 살인마가 소아의 등을 발로 밟아 세게 억누르고 있었다. 고개를 들 힘이 나지 않았다. 돌 바닥에 오른쪽 뺨을 댄 채 그녀는 아무런 반항도 하지 못했다. 점점 소아를 드리우는 검은 그림자가 커졌다. 입술살인마가 상체를 숙이고 있었다. 그러자 소아의 심장이 더더욱 빠르게 뛰었다. 이렇게 살인마한테 죽는 건가? 아, 왜 하필 나야? 왜 하필 내가 죽어? 소아는 속으로 스스로의 운명을 저주했다. 근데 그때였다. 죽일 년. 어? 넌 죽일 년이야. 소아는 자신 위에 있는 입술살인마의 목소리를 들었다. 소아는 잠시 당황스러워했다. 그 목소리가 분명히 여자의 것이었기 때문에. 입술살인마는 남자가 아니라 여자였던 것인가? 게다가 죽일 년이라니. 이건 또 무슨 말인가? 소아의 머릿속은 혼란에 빠졌다. 마치 이 살인마가 자기를 아는 듯한 기분이 들었기 때문이었다. 절 알아요? 소아가 떨리는 목소리로 물었다. 그래. <laughs> 알아. 씨발년아. 내가 너 죽이고 싶어서 맨날 환장했었다. 도대체 이 사람 누구지? 살인마의 목소리는 소아의 기억이 없었다. 게다가 소아는 자신이 누군가에게 이렇게 화가 날 정도로 상처를 준 기억도 없었다. 혹시 이 사람 어떤 정신적인 장애를 가지고 있어서 잡힌 사람마다 원수로 보이는 게 아닐까?
그런 의문들을 순식간에 떠올렸다가 소아는 생각하는 걸 포기하고 일단 질문을 던졌다. 대체 누구세요? 씨발, 개 같은 년. 드디어 널 죽이게 됐구나. 기다려. 살인마는 소아의 말을 무시하고 계속 욕설을 내뱉었다. 소아는 이 여자와 말이 통하지 않는다는 걸 직감했었다. <laughs> 죽어! 살인마가 외치며 칼을 들었다. 그 말을 들은 순간 소아의 심장이 놀라 멎으려고 했다. 살려달라고 애원할 틈도 슬퍼서 울 틈도 주지 않았다. 소아는 두 손으로 머리를 감싸고 아! 하고 큰 소리로 비명을 질렀다. 그 순간 모퉁이 쪽에 어떤 한 남성의 목소리가 들렸다. 어? 저거! 그 소리에 살인마는 소아를 찌르려던 행위를 멈추고 얼른 달아나기 시작했다. 거기서! 곧 그녀의 몸 옆으로 누군가 빠르게 지나갔다. 누구지? 소아는 팔뚝으로 상체를 지탱하며 고개를 들었다. 그러자 한 남자가 와서 한쪽 무릎을 굽힌 뒤 소아를 내려다보고 있었다. 저 학생! 괜찮아요? 일어설 수 있겠어요? 그 남자는 경찰이었다. 소아는 살았다는 생각이 들자 눈물 쏟았다. 죽음으로부터 벗어났고 공포로부터 벗어났다. 심장이 여전히 크게 뛰었다. 소아는 거칠게 호흡하면서 울었다. 방금 제 동료가 범인을 쫓아갔습니다. 조금 안 늦었어도 큰일 날 뻔했어요. 이렇게 살아서 정말 다행입니다. 경찰의 목소리가 이렇게 든든할 줄이야. 덕분에 소아는 금방 마음을 추스릴 수 있었다. 그녀는 훌쩍거리며 천천히 상체를 일으켰다. 그리고 양 다리를 오른쪽으로 빼서 엉덩이를 바닥에 대고 앉았다. <laughs> 감사합니다. 소아는 경찰을 보며 목민 소리를 냈다. 그리고 눈물을 닦으며 살인자가 도망친 뒤쪽으로 고개를 돌렸다. 어느새 입술살인마와 그를 쫓던 경찰은 사라지고 없었다. 분명히 입술살인마가 다른 길로 빠져서 그런 거라고 소아는 생각했다. 그런데 입술살인마는 왜 그렇게 욕을 했을까? 도대체 무슨 사연이 있는 걸까? 소아는 그런 의문을 품은 채 가만히 가로등에 비추는 골목길을 응시했다. 소아는 문을 열고 집 안으로 들어왔다. 큰 방에서 소아 왔니? 하는 엄마의 목소리가 들려왔다. 소아는 어! 이라고 대답하고서는 가방을 소파에 올려놓고는 얼른 샤워실로 들어갔다. 그리고 나서 그녀는 세면대에 손을 대고 거울을 보았다. 아까 전 무서운 경험을 했던 소아의 얼굴은 제법 굳어 있었다. 소아는 아까 경찰에게서 구출받은 후에 있었던 일을 떠올렸다.
소아는 다리에 힘이 들어갈 때까지 계속 앉아있기로 했다. 경찰은 소아의 의사대로 그녀를 기다려주기로 하였다. 그들은 얘기를 나누었다. 경찰은 입술살인마의 행동을 예측할 수가 없어 2인 1조로 순찰 경찰들과 순찰하는 시간이 더 늘어나고 앞당겨졌다고 말했다. 순찰 강화라고 해도 순찰 시간이 앞당겨지지 않으면 소아는 살지 못했을 거란 말을 덧붙였다. 아울러 이 동네에서 몇몇 형사들이 잠복하고 있다는 사실도 밝혀졌다. 또한 경찰은 직업상 소아에게 사건에 관한 여러 질문을 던졌다. 언제 입술살인마를 봤느냐, 어디서 만났느냐 등등. 소아는 살인마에게 쫓기기 전 핸드폰으로 시간을 봤던 기억을 되살려 8시 27분 정도였다고 대답을 해줬고, 골목길을 지나가다가 뒤에서 누가 쫓아오고 있었는데 보니까 그게 입술살인마였다고 대답을 했다. 또 소아는 수사에 도움이 될까 싶어 입술살인마가 여자이고 죽이기 전에 상스러운 욕설을 내뱉었다는 사실도 밝혔다. 그 말을 들은 경찰은 중요한 정보를 알려줘서 고마웠다며 수첩에 정보들을 적어갔다. 그러자 곧 무전기로 연락이 왔는데 범인을 놓쳤다는 소리가 들려왔다. 소아의 가슴이 내려앉았다. 소아는 경찰차를 타고 집으로 돌아왔다. 집으로 가는 도중 소아는 이번 일을 누구에게도 발설하지 말라는 부탁을 받았다. 왜냐하면 이 사실이 기자들에게 알려지면 기자들이 기사를 쓸 테고, 기사를 보고 범인들이 그 나름대로의 대처를 할 위험이 있었으며 무엇보다 범인에게 죽을 뻔한 소아에게 기자들이 몰려들 것이기 때문이라고 경찰은 밝혔다. 소아는 친구에게도 안 되냐고 물었다. 경찰들은 어떤 변수가 있을지 모르니 친구한테도 되도록 비밀로 해주는 게 좋다고 대답을 했다. 물론 집안에 있는 가족들한테는 말해도 괜찮으나 그들에게도 비밀을 엄수하게 해달라고 경찰들은 청했다. 경찰들은 이번 일을 일단 입술살인마를 잡은 뒤 밝힐 거라는 말도 덧붙였다. 소아는 세면대에 있는 거울을 통해 오른쪽 팔뚝에 난 까진 상처를 보았다. 어쩌다 이렇게 된 걸까? 어쩌다 이 사건에 개입된 걸까? 어쩌다 그 미친 살인마한테 죽을 뻔했을까? 휴. 소아는 아까 죽을 뻔했던 상황을 떠올리며 한숨을 내쉬었다. 그리고는 수도꼭지를 틀고 흐르는 물에 세수를 했다. 물기가 가득한 얼굴로 다시 거울을 보았다. 일단 그녀는 산 것만으로도 다행이었다고, 운이 좋았다고 생각하기로 했다. 일단 부모님을 걱정을 많이 하실까봐 소아는 입술살인마한테 쫓겼던 일을 비밀로 하기로 했다. 상처는 넘어져서 생긴 거라고만 말하면 될 테고, 이제 입술살인마가 잡히기 전까지 일찍 다니면 또 오늘 같은 일이 벌어지지 않을 테니 소아는 가장 합리적인 판단이라고 생각했다.
다음날 학교에 무릎과 팔뚝에 반창고를 붙이고 그러고 온 소아에게 친구들은 관심을 가졌다. 그녀가 학교 친구들과 선생님한테 공통적으로 받은 질문은 왜 다쳤니? 였고 그에 대한 대답은 넘어져서요 라는 말로 통일했다. 오후 5시 50분 하늘은 연한 분홍빛을 띠고 있었다. 소아는 얼른 저녁을 먹고 하교했다. 이런 시간에 입술살인마가 만날 리 없겠지만 혹시나 하는 생각에 그녀는 전기충격기를 챙겨온 상태였다. 전기충격기는 가방 왼쪽 주머니에 있었다. 어제처럼 뒤에서 입술살인마가 쫓아온다면 가방에서 전기충격기를 꺼내 대항할 생각이었다. 어? 폐가의 출입금지 테이프가 붙여진 대문 앞을 지나갈 때였다. 소아는 갑자기 무언가 위화감을 느끼고는 발걸음을 멈췄다. 그리고 폐가 쪽으로 쳐다보았다. 재욱이가 어제 저기서 어떤 여자를 봤다고 했지? 여자인 것 같다고 할 정도면 어느 정도의 모습이 눈에 띄게 보였다는 얘긴데 설마 그 말 진짜인 게 아닐까? 소아는 생각을 했다. 그리고 누군가를 떠올렸다. 그 말이 진짜라면 저기 있는 사람은 혹시 입술살인마? 소아는 선뜻 폐가로 들어가 자신이 추측한 내용을 확인할 용기가 나지 않았다. 그녀는 다시 집으로 걸어갔다. 그 사람은 분명히 혼자 사는 사람일 거야. 가족이 있다면 복장 때문에 금방 눈치챌 테니까. 그리고 어제 그 살인마가 경찰을 잘 따돌렸다는 거 여기 토박이라서 그런 게 아닐까? 토박이가 아니라면 애초에 도망갈 길을 모색했다가 그랬다던가 아니면 게다가 흰색 마스크도 준비한 것일 텐데 그럼 이건 계획된 범행이었던 거고. 물론 추측은 추측일 뿐 그 이상이 되진 않았다. 아, 잘 모르겠어. 그런데 정말로 폐가에 그 살인마가 살면 어떡하지? 아주 확증도 없는데. 경찰에 신고해야 되나? 아, 만약 아니라면 쓸데없는 인력 낭비잖아. 재욱이의 말이 확실한 것도 아니고 무엇보다도 당사자도 확신이 없어 보였는데 애초에 저렇게 엉망인 폐가에서 살 수가 있나? 여러 생각을 하면서 소아는 어느새 자신의 집 앞에 도착했다. 응? 소아는 집 대문 쪽에 한 남자가 담벼락에 등을 기댄 채 가만히 서 있었다. 그는 머리카락이 짧고 건장한 체격을 가지고 있었는데 얼핏 보아하니 나이는 40대 중반 정도로 보였다. 그는 가죽 재킷, 간편한 청바지 차림이었고 과한 압박감이 느껴지는 인상을 지니고 있었다. 소아는 잠시 멈추고 남자를 쳐다보았다. 남자는 소아의 존재를 인식하고는 기다렸다는 듯한 표정을 짓고 소아를 보았다.